맛있는 안주를 잡으러 다니는 시골방송 동기간티비의 막내 삼촌입니다.
시우입니다.
승희입니다.
자, 오늘은 제일 회 동기간배 낚시대회 한번 펼치겠습니다. 어, 낚시 종목은 원투낚시와 물레방아 그 두 가지를 어, 시합을 해서 일, 이, 삼 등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뭐 일 등 마음대로 하는 걸로.
오케이.
맘대로.
어, 일 등이 매운탕 끓여와라. 매운탕 끓여오는 걸로.
꼴찌가
아, 꼴찌가, 꼴찌가. 아.
중간만 가야지.
이 등만 하면 돼.
자, 이런 식으로 어, 꼴등을 가려서 아주 그냥 부려 먹겠습니다. 자, 저녁 때 뵙겠습니다. 예, 퇴근하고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오늘 일 인당 어, 원투대 세 대, 그리고 물레방아 세 대, 그렇게 각각 여섯 대씩 낚시할 거고요. 내기는 저울 갖고 왔냐?
네, 들어갔습니다.
오늘 무게로 하겠습니다.
그랑스.
내기는 일, 이, 삼 등은 무게로 가리는 걸로.
<laughs>
신박하다. 어.
자, 지금부터 바로 투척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됐어, 됐어.
물레방아 고수야 이거.
슉.
이건가?
어휴.
이거 맞아?
뭘 못 봤어. <laughs> 어.
맞겠지 뭐.
대결인데 뭐. 하나, 둘.
너무 멀리 던졌다.
전 떠내려갔다.
떠내려간다 이제.
음, 뭐 대, 대, 대결인데 뭐.
떠내려가는 물고기를 잡는 거지.
자, 다음 승매방아.
동해방 간다.
네가 엉, 아니 엉덩방아 아니라고, 물레방아라고.
육지 하나를 파괴시켰어. 물레방아. 하나, 둘.
어, 어, 이렇게 위로 던지는 거야. <laughs>
앞에서 던졌네.
코앞에?
이만큼.
승이랑 비슷한데?
일부러 저런, 이런 날 저런 데서 대물이 다닌다고.
원투원투 하면서 던지는 거야.
맞아, 우린 다 그렇게 했어.
야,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여러분들, 어, 원투낚시 캐스팅 전에는 꼭, 어, 좌우로 살피시면서 원투 원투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진짜 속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laughs>
자, 어떻게 하냐면 이쪽 보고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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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던지시면 돼요. 아이씨, 이거 다 걸려.
치유될 뻔했다.
아, 원투 원투 안 했잖아.
나도 바보, 바보 되기 싫다.
<laughs> 귀여워.
가, 절로 이제.
완전 귀엽대.
<laughs> 자, 내기 시작.
몇 번이야? 어? 잡힌 것 같아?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거 한번 걷어봐야지. 한 번만 더 깔짝거리고 걷어, 걷어봐야지. 뭐.
살짝 그래서 오! 삼촌
있어? 있는 거 같아.
있는 거 같은데? 응?
진짜?
야, 저울 가져와, 저울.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저울. 누치지 뭐 안 봐도 알아, 난.
아,
누치.
아싸!
묵직한데, 이거. 아.
저울, 저울.
서울.
아싸, 일 등.
<laughs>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에.
아, 부럽다. 아, 무게 좀 나갈 것 같은데?
어?
얘,
어우, 무게 나가지. 야, 아래쪽에 제대로 걸렸네.
잠깐, 잠깐.
됐어?
점.
자,
몇이야? 백, 아, 백사십이 그램.
백사십이.
백사십이 그램 단독 선두.
백사십이.
방생, 방생.
<laughs> 누치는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누치를 왜 빼? 얜 고기 아니야?
아씨.
누치 안 훔치기로 했잖아.
누치 생각보다 묵직하네?
아, 묵직하지. 아싸, 들어가, 들어가. 응, 그래, 고생했어.
<laughs>
아, 너네도 들어가, 들어가. <laughs> 단독 일 등!
백사십이.
백사십이 그램. 야, 적어놔.
자기 거 자기가 적는 거야.
가격 기억해야지.
아, 적어놓으면 되지. 너네 여기, 여기 밟지 마.
경쟁자야.
백사십이 그램. 됐어, 내 거야, 이거.
왜 말도 없이 잡어?
아, 뭘 말도 없이 잡아.
아, 또 뭐야?
그렇지?
또 누치야?
응.
아,
아, 난 고기를 안 가리니까. 이거 어떻게 키는 거냐?
중복은 빼는 거야.
영 점이야?
자, 백십, 아까 백사십육, 백.
아, 아, 아니야, 백구, 백구, 백팔.
아, 그래, 백팔, 백팔.
아까 백사십이였어, 그리고.
백팔.
아,
그래, 백사십이. 아, 저거나 이거 핸드폰.
가지고 이백오십.
가, 가.
딱 이백오십이.
갔다 가라.
한 마리면 된다, 한 마리.
나 알지? 누치 한 번 잡으면 삼십 마리씩 잡는 거.
<laughs>
내가 보여줄게, 오늘.
이백오십.
삼천만 잡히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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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뭔지 모르겠어.
이거야, 나 봤어.
봤어?
끌고 갔나?
그거야?
응. 끌고 가는 거 봤는데? 어? 근데, 어?
뭐야?
털렸나? 가벼운데? 아닌가?
가볍다고?
어.
걸린 거 아니야?
야, 방울까지 나갔네.
방울 여기까지 나갔는데. 어, 아닌가?
아니, 원래 그거는 크게 심어 안 써. 앞에 와서 써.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떠 있으면 잡혔어, 잡혔어.
근데, 왕 큰 건 아닌가?
누치 같다.
누치, 누치가 어디야, 지금? 일 그램도 없어, 나 지금.
제발.
어, 왜 오지? 잘 오지? 잘 오는데?
통나무 같은 거라. 제발 나무여라, 나무.
떠서 오니까 이거는.
제발 나무여라.
나무, 나무!
아니야, 잠깐만. 어, 아닌가? 아닌가? 어, 아닌가? 맞네, 온 거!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laughs>
아니야, 진짜 완전 커!
안 잡히다고?
완전 커!
완전 크다고?
아니, 방금 그림자 못 봤어? 그림자, 삼촌 그림자!
근데,
못 봤어.
그림자!
우와!
어! 아, 무서워, 무서워!
잉어다, 잉어.
아, 무서워!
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 무서워해.
야, 야, 시우, 니가 찍어, 니가 찍어.
너무 커, 너무 커! 아, 무서워!
어!
아, 약간 풀어줘. 어. 힘, 힘 빼야 돼.
<laughs> 무서워!
아, <laughs> 시우, 시우 꼴찌.
너무 커! 이거 그람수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장갑 가져올게.
뭐야? 나 있어, 있어, 잠깐 있어, 잠깐 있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어, 있어.
빼 있어. 아니, 이렇게 쉽게 딸려온다고? 와.
와, 이것도 엄청 크다.
그람수 미쳤다. 그람수가 어떻게 돼? 야, 이거 자도 되겠다, 이제. <laughs> 무조건 일 등이다. <laughs>
와, 말도 안 돼.
나 이거 키로 나는 거 아니야, 키로?
키로 넘지.
키로 넘어?
그럼.
아, 어떡해. 낚시대회 너무 쉽다.
와, 진짜 크다, 근데.
와, 미쳤다. 근데 그만한 거 아니야, 아무튼? 어, 향어 아니야, 향어?
와. 잉어, 잉어.
잉어야?
와.
와.
와, 미쳤다. 와, 와, 와. 와, 와.
오, 가만있어. 진정해, 진정해. 오.
와, 미쳤다, 삼촌.
승희, 역시, 승희 한 방이 있으니까, 진짜.
승희야. <laughs> 내가 절대 안 지지. <laughs> 몇 킬로야, 삼촌, 이거?
이거?
졸, 졸 터지는 거 아니야? 와. 김승희 미쳤다. 가도 되겠다.
어, 뺐다.
이야.
와.
<laughs> 고맙습니다, 삼촌.
저를 어디 가야지?
여기, 절, 여기. 잠깐, 절, 잠깐만.
아, 저를, 이 킬로그램까지밖에 못 재.
이 킬로?
어.
아, 무조건 나 이 킬로 했지.
그냥, 그냥 이렇게 될게.
<laughs> 잠깐만. 영.
봐봐, 넘잖아.
에러야?
어, 에러, 에러 떴어.
아, 이거, 이거 나 일 등이지?
진짜 어이없다.
야, 고기, 고기통 좀.
<laughs> 아, 김시우 진짜 만년 꼴찌네. 또 이렇게 내가 다 이겨버리네. <laughs>
꼴등은 누구?
김시우. <laughs>
아니, 말도 안 나와.
몇 그램이지 지금 무게?
저 지금 얼마 안 돼요.
<laughs> 영 그램? <laughs>
아, 지렁이 무게는 쳐주게, 쳐주, 쳐주자, 지렁이 무게.
지렁이 무게?
아, 또 이래, 옷, 나.
<laughs>
이거, 나 한 일 킬로그램 줘야 돼.
아, 삼촌 일 킬로그램 받고 영 점 오 킬로그램 추가.
아, 아 오늘 옷 신경 쓰고 왔더니, 아, 진짜 또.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커서 무서워.
자, 일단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현재 등수는 승희 일 등, 막내 삼촌 이 등.
일 등! <laughs>
시우 꼴등이기 때문에.
또 꼴등이기 때문에.
시우, 승희야, 출출하지 않아?
어, 출출하지.
아, 라면 먹고 하자. 야, 시우야, 라면 끓여.
<laughs>
라면 먹으면 초기화 되는 거야?
뭐래?
뭘 초기화 돼.
<laughs>
같이 시작하는 거야?
아, 빨리 끓여, 라면.
아니, 나 잡을 시간도 안 주고.
너 자고 있었잖아.
잡을 시간을.
먹고 싶은 거나 정해놔.
<laughs> 즐거운 낚시대회. <laughs>
아, 라면이 먹고 싶은 거였어.
아, 뭐야?
솔직히 얘기해도 돼? 난 아직 불안불안해.
<laughs>
<laughs> 승희는 확정됐는데 나 불안불안해. 얘 누치 큰 거 잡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완전 끝나지.
아, 와, 역시 낚시는 라면이지.
많이 터져가지고 먹어야지.
대물 잡고 놀면 안 해. 어마어마해. <laughs>
그만해. 시우가 뭘 알겠어.
삼촌도 아직 대물 못 잡았잖아요. 삼촌 아직 이백오십 그램이잖아.
응?
이백오십 그램이잖아.
어, 단독 이 등.
장어 한 마리만 잡으면.
뭘 하긴 하셨어?
그럼.
시우 자고 있었지?
잠깐 눈 붙인 거지.
에이.
인기도 그대로네.
알아서.
마이너스?
어, 아,
없어요? 삼촌 가야 돼요.
응?
가야 돼요. 내가 졌어.
입질 왔어?
아니야, <laughs> 다 자. 왜 다 자고 있어? 내가 제일 열심히 하는데 나만 못 잡아. 기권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쉽게 삼 등을 했으니까 고기 굽도록 하겠습니다. 왜 웃어?
낚싯대 건져보긴 했어, 오늘.
했어.
<laughs>
미끼 갈 때.
삼겹살에 한 잔 해야지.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삼. 아침입니다.
아직 한참이지 뭘.
잠깐만. 새벽입니다. 새벽. 이거 오후 아니에요 지금.
<laughs> 이 시간에 먹으면 다 맛있어.
네, 제일 회 낚시대회 다녀와서 어, 꼴등한 시우가 삼겹살을 구워줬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근데 지금 생각난 게 있거든. 촬영 전으로. 저 된장찌개 어떻게 먹을까?
어?
뭐 수저 안 가져왔어? 아, 이런 건 꼴등이 가져와야지.
아니, 수저.
일단 고기부터 먹어.
<laughs>
그걸 뭘 네가 왜 따지냐 그런 거를. 네가 갖고 오는 거야.
말 안 하고 갖고 오면 돼, 시우야.
너 챔질이 무슨 단어인지 아니?
음.
묵직해, 손맛이.
음.
와, 새벽에 오늘 삼겹살 맛있네.
배고팠다. 음.
아, 완전 한잔 해야지. 현재 시간 아침 여섯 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짠!
음.
아,
어, 쑥 내려가는데? 역시 수, 소주는 아침이지.
달다, 달아.
저녁이잖아.
아, 우린 저녁 먹는 건가?
음.
음.
나 운이 너무 좋아. 지난번에 대결했을 때 길이로 했을 땐 장어 나오고 <laughs> 무게로 하면 이거 나오고. <laughs>
그때도 진짜 억울하게 졌는데.
와, 휘인이는
네 개 강해.
음.
그거 하나 잡아놓고 자더라?
나 자다가 눈에 모기 물려서 지금 부상초원이야 이거.
진짜.
야, 난 벌했어 했어, 여기.
쟤, 쟤만 지금 음.
엄지손가락.
완전 꿀이야.
그럼 그 정도면 꼴찌할만 해.
아니, 부상초원이야.
<laughs>
너 왜 안 가? 손가락 가지러.
그거 한 잔 먹고 가.
난 안 먹고 싶은데?
아니, 벌을 확 집어던져야지.
<laughs> 난 안 먹어도 되는데 왜. 아, 관상용이야. 그래, 아직 덜 끓었어 이거. 삼십 분 정도 더 걸려.
맞아, 오래 끓이면 맛있긴 해. 된장찌개.
아 진짜 삼겹살로 때린다.
너가?
<laughs>
어우, 어 멀어. 어 멀어. 나 입질 한 번을 못 봤어 오늘.
넌 방울을,
진짜 입질 한 번도 안 하더라.
음.
넌 방울을 왜 다는 거냐?
그러니까요.
근데 또 미끼는 제일 열심히 갈더라. <laughs> 음.
음. 아니 아침이니까 밥 먹어야죠, 그죠?
어, 아침밥 먹어야지.
음. 그러니까 저녁은
한국인은 밥심이지.
해 뜰라 그래. 내가 딱 세 잔 안으로 딱 해 떠.
아니, 떠야지. 음, 슬슬 날 박는 것 같지 않냐?
<laughs> 어?
그지?
진짜네? 나 몰랐어.
음, 날 밝다. 날 밝았다!
조명 꺼도 돼, 좀 있으면.
야, 이 회 낚시대회는 뭘로 할래?
이회 낚시대회는
지우가 골라.
제가 골라요?
음.
응.
이회 낚시대회는 원투 때 한 번 했으니까 루어 때 한 번 해야지.
음, 나 루어 약한데.
난 다 약해.
<laughs>
새끼야, 내가 뭐 잡아본 거 같아? 루어로? 나도 못 잡아봤어.
내가 뭐 했다고 새끼야래. <laughs>
지금 감정이 지금 안 좋아.
이거 화났어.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요.
나 숟가락 가져오면서 얼마나 하는지 알아?
<laughs>
어, 숟가락 가져오면 되지, 씨. <laughs>
나 앞으로 그럼 이 회 때부는, 이 회 때부터 무조건 복종하는 걸로 해.
응.
존댓말 하는 걸로.
응.
주인님, 주인님 붙여가면서.
삼촌도 예외 없어.
아, 알았어. 내가 꼴등할 일이 뭐 있니? 내 친구 누치가 있는데. 자, 오늘 제일 회 동기간배 낚시대회를 했습니다. 아, 예상과 똑같이 나왔죠.
일 등!
이 등?
삼 등.
뭐, 여러분들도 생각이 같으실 거라고. 어, 그지? 그랬을 거 아니야?
그럼.
음, 승희 일 등, 막내 삼촌 이 등, <laughs> 시우, 어, 그렇고. 자, 제이 회 낚시대회도 할 거고요. 제일 회 통발대회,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즐겁게 촬영 다녀오겠습니다. 자, 동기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와, 진짜 날발 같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희가 잡은 잉어는 연못에다 키워보겠습니다.
와, 어, 안 보여.
어디로 갔냐?
원래.
쑥 들어가서 가운데로.